지금 여러분들이 좋게 보고 있고 평생 가져갈 생각을 하고 있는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없어지거나 경쟁에 밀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자회사가 발행한 알트코인, 그리고 빌 게이츠 재단이 출시하는 알트코인, 미국의 에이아이 기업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발행한 알트코인 등등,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군침이 흐를 정도의 코인들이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담겨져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본격적으로 코인 상승장이 시작되면서 코인 투자를 하겠다는 투자자분들이 급증을 하고 있죠. 투자자분들 대다수가 하는 걱정 중에 한 가지가 내가 지금 코인을 사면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될까? 이 부분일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상승장이 종료되기 전까지 보유하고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을 정리할 생각입니다. 지금부터 이번 상승장이 종료되기 전까지 모든 알트코인들을 정리해야 되는 이유와 이천이십오 년도 머스크와 빌 게이츠가 발행하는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천이십오 년도 전략의 핵심은 내 자산을 지키는 데 집중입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은 대출부터 갚아야 돼요. 그 이유를 말씀해 드리려면 국내 경제 이야기를 좀 해야 됩니다. 현재 탄핵이 가결되면서 헌법재판소 위임부터 조기 대선까지 최소 삼 개월에서 길게는 육 개월 이상 걸릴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내년 상반기 추경을 한다면 다시 한국이 안정화에 접어들겠지만 또다시 트럼프 정부와의 협상으로 인해 한국 경제는 흔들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트럼프 이 기의 시작은 관세 없이 자유롭게 무역을 해왔던 자유무역주의는 이제 종료될 거고요. 보호무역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호무역주의에서 가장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국가는 수출산업 위주의 국가인 한국이 될 수 있겠죠. 대표적으로 반도체나 자동차, 선박 등 대기업들은 괜찮을 거예요. 대기업들과 연결되어 있는 이 차, 삼 차, 사 차 벤더 기업들이나 혹은 중소기업들, 그리고 자영업자분들은 굉장히 힘들어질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계가 당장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대출부터 갚고 남는 현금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를 준비하는 것이 가장 최우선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럼 대출을 갚고 남은 잉여 현금은 어떻게 관리할지 생각해 봐야겠죠. 앞으로 현금성 자산을 어떤 통화로 들고 있을지를 선택해야만 하겠죠. 아마도 이번 주식과 코인 상승장에서 현금화를 하신다면 대다수의 분들이 원화를 그대로 들고 있을 거예요. 저희 멤버십 방송을 듣는 하우스 분들은 앞으로 국내 경제가 힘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었고, 비상계엄령이 터진 그 다음 날부터 이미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exit를 하면 달러나 혹은 엔화, 그리고 미국 국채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거시경제 상황에 맞추어서 알맞은 통화로 보유하는 방법까지 세세하게 시그널을 드릴 예정입니다. 굳이 귀찮게 달러로 바꿔야 되나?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천구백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금융위기가 찾아왔을 때 한국의 원달러 환율이 천구백구십오 원까지 폭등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 원화 가치가 폭락할 것을 미리 대비해놓고 달러로 미리 바꿔놓으신 분들은 서울에 있는 부동산이나 빌딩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백억짜리 건물을 단돈 오십억 원에 살 수 있었다는 얘기죠. 쉽게 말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현금성 자산을 무엇으로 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많은 분들의 인생이 뒤바뀔 수 있다는 점이죠. 정말 이런 사소한 차이 하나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멤버십 방송에서 말씀을 드려왔지만 이번 상승장이 종료되는 시점을 저는 이천이십오 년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때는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자산을 지키는 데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비유하자면 농사를 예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까지는 양질의 토양에 건강한 씨앗을 뿌리는 기간이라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삼 년 동안 열심히 경작한 수확물을 거두는 시기라 할 수 있어요. 수확한 농작물을 바탕으로 다음 농사를 다시 차근차근 준비해야겠죠. 그럼 지금은 열심히 수확해서 자산을 증식하고 그렇게 증식한 자산으로 새로운 씨앗을 뿌리는 작업이 이십오 년도부터 하게 될 겁니다. 이십오 년도 말부터는 최대한 현금성 자산을 동원해서 원석 같은 종목들로 포트폴리오를 새롭게 채워가는 시점이라 할 수 있겠죠. 한 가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십오 년도부터 짓는 농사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부가 가치 농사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왜 알트코인을 전부 다 던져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해드릴게요. 대다수의 코인 투자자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한 가지가 있죠. 트럼프 대통령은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칠 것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들이 갖고 있는 알트코인 가격을 상승시켜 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죠. 트럼프 대통령이 말하는 친암호화폐 정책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아니라 미국의 기업들 혹은 금융기관들한테 해당이 됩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미국의 대기업들과 금융기관들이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미국의 대기업들과 경쟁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쉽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 애플이 만든 코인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이 경쟁을 하게 된다면 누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더 높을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좋게 보고 있고 평생 가져갈 생각을 하고 있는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없어지거나 경쟁에 밀리게 될 겁니다. 여기서도 중요한 것이 있죠. 트럼프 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으로 인해 미국의 대기업이나 금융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게 된다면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거나 혹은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존하는 알트코인들의 기술력, 생태계, 형성해놓은 인프라는 미국의 기관들 입장에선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합병이나 혹은 인수를 하기 위해서는 저렴한 가격에 인수를 하려고 하겠죠. 즉 미국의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는 순간은 우리 암호화폐 불장 시즌이 종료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물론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미래를 예상하고 이런 부분들을 준비한다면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번 상승장에서 알트코인들을 다 정리한다고 해서 현존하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망한다고 보지는 않아요. 그 중에서도 이천일 년도 아이티 버블에서 살아남았던 페이팔이나 아마존 같은 기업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기업들한테 인수를 당해서 이전보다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하지만 그런 알트코인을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은 극히 낮기 때문에 현금화를 해서 원석 같은 새로운 코인들을 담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떤 코인이 상승할지 그리고 어떤 알트코인들이 발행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태껏 사 년 주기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상승장이 찾아왔는데 상승장마다 상승 메타가 존재했었죠.
이천십칠 년도 상승 메타는 아이씨오와 아이이오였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상승 메타는 엔에프티, 메타버스, GameFi, 그리고 DeFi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천이십사, 이십오 상승 메타는 대표적으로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다음 상승장 이십칠, 이십팔 년도 메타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상승장 메타 중에 한 가지를 꼽자면 아이씨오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해요. 이천십칠 년도 상승장 얘기를 잠시 해드릴게요. 십칠 년도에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붐이 일어나면서 이더리움에서 시작된 아이씨오는 수많은 신생기업을 위해 수십억 달러를 모금했고요. 블록체인 성장을 주도했었죠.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구월 초에 중국 정부가 아이씨오를 불법 금융행위로 규정했고요. 전면 금지했습니다. 구월 말 한국 정부도 일체 아이씨오를 금지하겠다는 방침을 발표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아이씨오가 금지됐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무너졌습니다. 이후 법적인 제재를 피해서 거래소에서 하는 아이이오, 그리고 launchpad 같은 방식으로 우회해서 자금 조달을 이어갔지만 결국 글로벌 국가들의 규제로 인해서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파산했고 시장이 성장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체계화된 규제안이 적용된 아이씨오가 부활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로 보고 있어요. 그 중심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있을 거고요. 트럼프 정부 정책의 핵심은 재정 공급이라 할 수 있는데요. 관세를 인상하거나 국채를 발행해서 재정을 조달받는 방식은 한계가 존재합니다. 미국 내가 아닌 밖에서 자금을 가져올 수 있다면 가장 베스트겠죠. 트럼프는 전 세계 자본을 미국으로 흡수하려는 계획을 블록체인을 통해서 실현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아이씨오 시장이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국의 대기업이나 혹은 기관들이 알트코인을 발행한다면 전 세계 자본이 미국으로 미친 듯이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겁니다. 그리고 그 자금 조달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조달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게다가 상업용 부동산이나 실물 자산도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거래가 활발해지면 실물 자산 시장도 활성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알더블유에이, DeFi 등 블록체인 시장과 스테이블 코인의 만남으로 미국의 경제가 다시 부흥기에 접어드는 전성기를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런 흐름을 미리 알고 남들보다 일찍 대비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이십오 년도부터 워렌 버핏 부럽지 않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자회사가 발행한 알트코인, 그리고 빌 게이츠 재단이 출시하는 알트코인, 미국의 에이아이 기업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발행한 알트코인 등등 이렇게 이름만 들어도 군침이 흐를 정도의 코인들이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담겨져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는 설레어서 잠을 못 이룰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하우스의 대주제는 페이팔 마피아 십사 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은 페이팔 마피아로 불리는 페이팔 초기 창업자 십사 인입니다. 낯익은 인물들이 보이죠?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서 가장 큰 영향력을 지니고 있는 일론 머스크입니다. 머스크 포함 페이팔 마피아 십사 인은 팔란티어와 유튜브 창업부터 구글, 메타, 에이아이 산업 등 미국의 모든 기업과 전반적인 산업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인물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트럼프의 둘째 아들인 트럼프 주니어 역시 머스크와 친구 사이이기도 하고요. 얼마 전 미국의 에이아이와 암호화폐에 대한 정부 정책을 이끌게 될 수장을 페이팔 마피아 출신 데이비드 색스를 지명하기도 했죠. 실리콘밸리뿐만 아니라 미국 내에서도 가장 앞서 나가는 게 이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은 페이팔 마피아 십사 인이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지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페이팔 마피아 십사 인 그리고 에이아이가 묻은 알트코인이 이 세상에 나온다면 천문학적인 자금이 몰릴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잠을 못 이룰 정도로 설레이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우리 하우스는 차곡차곡 담아갈 예정입니다. 현재 알트코인 불장 종결반 강의 열여섯 개 알트코인 중에 히든 섹터는 강의 런칭 기준으로 오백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 상승 중에 있죠. 현재도 많은 분들이 이번 알트코인 불장 종결반 강의를 수강 신청해주고 계시고 수익 후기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번 상승장에서 알트코인 투자를 통해 폭발적으로 자산을 증식해서 현금화를 한 뒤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미국의 대기업들이 발행하는 코인들을 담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멤버십 방송을 통해서 우리 하우스는 어떻게 자산을 계획해야 되는지와 구체적으로 전략을 짤 거예요. 대다수의 멤버십을 운영하는 채널이나 투자 채널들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만큼 수익을 내드리겠다고 다짐하면서 달콤한 약속을 합니다. 저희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당장 수익 내기 힘드실 겁니다. 대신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키는 데 초점을 둘 거고요. 지킨 자산을 바탕으로 워렌 버핏 부럽지 않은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렇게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도 열심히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이십팔 년도 경제적으로 자유를 얻을 수 있게끔 미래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코인이슈 경제 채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험난한 이 자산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든든한 길라잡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보내긴 아쉽죠. 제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얼마 전에 진행했던 코인이슈 멤버십 연회원권 할인 이벤트 기억나시죠? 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멤버십 할인을 해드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선착순 천오백 분으로 진행을 했었고 하루도 안 돼서 완판이 됐죠. 사 년 만에 진행했던 역대급 이벤트라 하루도 안 돼서 이벤트가 마감이 됐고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셨었죠. 저도 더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지 못해서 마음이 좀 무거웠는데요. 정말 수많은 분들이 제 요청을 해주셨는데 그분들에게 작은 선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크리스마스 및 연말을 기념해서 멤버십 연회원권 할인 이벤트를 한정된 수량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딱 선착순 오백 분에게만 드리는 할인 이벤트인 만큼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꼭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연간 회원권 할인 이벤트 자세한 내용은 영상 정보란과 고정 댓글란에 같이 남겨드릴 거니까 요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사를 한 이십 년 했어요. 이십 년 했는데 항상 그 자리였어요. 진짜 부자가 될 줄 알았고 일만 하면. <laughs> 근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저는 어머님이 많이 편찮으셨는데 월세방을 전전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 가난을 좀 탈피하고 싶고 먼저 어머니 집부터 마련해주고 싶어요.
나는 이십 년 동안 계속 일만 했는데 일만 하면 안 되겠다. 내가 뭔가 일을 하고 나서도 잠자는 동안에도 돈을 벌고 싶다. 마음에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자기가 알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코인장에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자세히 모르겠더라고요.
경제나 혹은 뭐 국제 정세, 미국, 유럽, 아니 코인 얘기는 안 하고 자꾸만 경제 얘기만 하니까 그게 처음에는 에이 과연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맞을까 싶었죠. 근데 코인이슈님은 본인만의 분석을 통해서 뭔가를 얘기를 하니까 어느 정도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것들이 딱딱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그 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경제 상황 같은 거를 다 언급을 해주더라고요. 그런 상황이 어떻게 코인 쪽으로 관련성이 있는지 그런 구체적인 인사이트를 분명하게 설명해 주셔서 이 방송은 신뢰할 수 있겠구나 어, 믿게 됐습니다.
지금 코인이슈님이 하고 계신 그 컨텐츠 자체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들이에요. 그런 경제적인 내용들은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실제로 제가 그 방송을 듣고 나면 한 하루 이틀 있다가 다른 데에서 또 그런 얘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한 삼, 사 일 정도 빠르게 알고 있, 아는 거죠.
멤버십이란 게 없었으면 멘탈이 많이 흔들렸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코인 쪽이 변동성이 너무 강하거든요. 멘탈이 많이 흔들릴 텐데 어느 정도 길라잡이가 있기 때문에 멘탈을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투자한 자산을 어떻게 믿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방법까지 다 알려주기 때문에 정확한 눈을 가르쳐 준 것 같습니다.
코인 이슈님이 말했던 부분에 대해서 아, 요 상태에서 이만큼 빠졌다 싶으면 제 나름대로의 선택과 기준을 정해서 제가 돈을 투자를 하는 거죠.
노아의 방주란 곳에 들어가면 안전하잖아요. 코인이슈 호를 타면 안전합니다. 멤버십이 없다면 어떻게 투자를 하실 건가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안개 속인데 이 정도 경제 전체적인 인사이트와 모든 걸 다 가르쳐 주는데 다른 데 가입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절대로 후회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자산 계급을 상승시킬 중요한 일 년이 앞으로 다가옵니다. 쉽게 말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현금을 무엇으로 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인생이 뒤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는 이번 상승장에서 exit를 하며 이천이십오 년도 거시경제 상황에 맞춰서 알맞은 통화로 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흐름을 따라가지 못한다면 한없이 뒤처지게 될 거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전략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첫째는 혼란 속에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데 초점을 맞출 겁니다. 둘째는 이번 상승장에서 exit를 하며 이천이십오 년도 거시경제 상황에 맞춰서 이런 방식으로도 자산을 증식할 수 있구나 라는 점을 깨닫게 해드릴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잠을 못 이룰 정도의 설레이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주식, 코인, 원자재, 그리고 필요하다면 국채까지 앞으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효과적으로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길라잡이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